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인구항으로 나왔습니다. 이면수가 가장 빨리 나오는 곳 중 하나인 인구항인데요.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 갖고요. 인구항으로 나왔습니다. 자, 인구항 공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네요. 언제까지 하는지 24년 6월까지네요. 6월. 23년 10월부터 24년 6월. 자, 예항으로 방파제 쪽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 아직 이면수 소식을 못 들었습니다. 나온다는 소리를 못 들었는데, 여기가 그래도 이면수가 가장 빨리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이면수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제가 대신 여러분 대신 발품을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사를 하고 있어 갖고요. 진입을 할 수 있는지 할 수 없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공사하는 차들은 들어가 있네요. 공사하는 차들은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차량 진입 금지라고 되어 있습니다. 공사하는데 방해가 돼서 차량은 여기 주차장에 차를 댈 수가 없습니다. 혹시가 낚시가 가능하더라도 주차장에 차는 댈 수 없고요. 밖에다가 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방파제 공사 중 출입 금지라고 되어 있네요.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 깊숙이 들어가지는 못합니다. 난간대를 싹 뜯어냈습니다. 난간대를 새로 놓는 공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예전에 있던 난간대를 모두 뜯어버렸습니다.
자, 낚시하시는 분이 안 계셔갖고요. 이면수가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알 수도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바람이 좀 불고 있고요. 파도가 조금 높은 편입니다. 테트라포트는 파도에 맞아갖고 반질반질합니다. 자, 아마도 이쪽으로 들어가면 들어가지 못하게 할 것 같습니다. 이 구조물이 밖으로 설치되고 있는 거 보니까 아마도 낚시공원 같은 걸 만들지 않을까, 그렇게 개인적인 그런 생각도 드네요. 아시바가 조금 밖으로 이렇게 메어져 있습니다. 여기 이면수가 많이 나오니까 좀 난간대를 앞쪽으로 깊숙이 빼가지고요, 낚시공원 같은 걸 만들어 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안쪽에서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요. 자, 방파제를 좀 높이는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. 아시바가 메어져 있는데요. 자, 저쪽으로는 이렇게 철근을 박아서 파도가 여기 넘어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난간대를 좀 높이는 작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낚시 공원하고는 무관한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 밖에서 공사, 또 높이는 작업, 공사를 하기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아시바를 메고 발판을 놓은 것 같습니다. 자, 아직도 이면수 소식은 접하지 못했습니다. 여기는 상황이 낚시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될 것 같아요. 올해는 저 공사가 6월까지 공사가 잡혀 있어 가지고요. 여기 공사는 금방 끝날 것 같은데요.
이쪽 공사는 뭐 얼마 안 있으면 금방 끝날 것 같아요. 근데 저기 공사가, 건물 짓는 공사가 오래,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강릉 갔다 오다가요, 강릉에 볼 일이 있어서 나갔다가 염전해변 들리고 주문진 항을 들렸는데요. 아직 도다리는 조금씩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요. 낚시 이제 전문적으로 하기는 시기가 아직까지도 조금 이른 것 같아요. 작년 같은 경우는 이맘때 이면수가 나왔던 것 같은데, 미역도, 작년엔 미역도 일찍 나왔습니다. 그런데 미역도 많이 안 자랐습니다. 자, 해초는 자랐는데요. 미역이 안 보이고 있습니다. 아마도 미역 자라는 시기하고 이면수 나오는 시기하고 맞물려 있는 것 같습니다. 상대적으로 좀 수온이 차다든가 그래서 미역이 나오는 시기가 물이 차서 안 자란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이제 내일 모레면 4월인데 미역도 안 자라고 이면수도 안 나오고, 아, 답답합니다. <laughs> 하루빨리 고기가 좀 많이 나와줘야지 또 제가 좋은 소식을 많이 많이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고기가 안 나오니까 영상 찍는 것도요 자주 못 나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영상을 자주 못 올리더라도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인구항입니다. 주위 환경 이런 것들을 살펴보셨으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대신 여러분을 대신해서 이렇게 인구항을 둘러보았습니다. 올해는 이쪽에서 이면수 낚시하기는 틀린 것 같습니다. 틀린 것 같고요. 통제를 할 것 같고요. 다른 곳에 이제 집중하시고 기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